미국의 중산층이 삼십 년 만에 육십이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급감해 갈수록 무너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불경기 우려가 높아지자 유류 소비가 줄어들면서 기름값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열린 일자리는 지난달 소폭 줄어들었으나 구직자들에 비해 두 배나 남아돌아 고용시장은 아직도 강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학자금 융자 규정을 대폭 개선한다고 발표했으나 만 달러 탕감은 아직 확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들이 신규 감염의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으나 새 백신은 시월에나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에서 중산층이 갈수록 무너지고 있다는 적색 경보가 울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중산층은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 년에는 육십이 퍼센트였다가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 퍼센트로 십이 퍼센트포인트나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에서 부익부 빈익빈, 빈부의 차이 심화 등으로 중산층이 갈수록 무너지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중산층은 천구백구십 년 육십이 퍼센트에 달했다가 이천이십 년 현재는 오십 퍼센트로 한 세대 삼십 년 만에 십이 포인트나 급감했다고 뉴욕타임즈가 육 일 보도했습니다. 미국에서 중산층은 각 지역별로 차이나는 중위소득의 삼분의 이부터 두 배 사이의 소득계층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미국 가구에서 가장 많이 몰려있는 연소득은 이천십칠 년에 육만 천삼백칠십이 달러였기 때문에 그의 삼분의 이인 사만 이천 달러부터 두 배인 십이만 육천 달러 사이가 중산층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중산층이 전국 평균으로 급감했을 뿐만 아니라 각 지역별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도시들에서는 부유층과 빈곤층이 크게 늘어나면서 중산층은 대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디씨의 중산층은 삼십 년 전 오십 퍼센트에서 현재는 사십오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플로리다 템파는 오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로, 조지아 애틀랜타는 오십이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로 줄었지만 비교적 중산층이 높은 비율을 아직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뉴욕의 중산층은 삼십 년 전 오십 퍼센트에서 현재는 삼십육 퍼센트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중산층은 삼십 년 전 사십이 퍼센트에서 현재는 삼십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달라스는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위축됐고 휴스턴은 사십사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대도시들과 대도시 교외에서는 대체로 부익부 빈익빈, 빈부차가 더 심해지면서 부유층과 빈곤층 거주지로 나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는 상당수 타운에서 거주민들의 인종이 다양해지고 이웃들이 직업과 취미생활 등에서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부자 동네에서는 고소득 직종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몰려들어 집값을 상승시키고 각종 문화시설도 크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가난한 동네에서는 저소득층, 이민자들이 이주해오면서 슬럼화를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중산층들이 모여 살고 있는 교외 지역에서는 미국의 전형적인 삶의 수준과 방식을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십 년 전에 중산층 동네에서 보였던 비슷한 직업과 비슷한 가정 환경을 가진 사람들이 소소한 일상을 나누고 우애를 다지던 분위기를 상당 부분 잃고 있다고 뉴욕타임즈는 지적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정치와 경제면에서 부유층의 이익을 최대화하고 빈곤층을 보호하려는 복지는 확대되고 있는 반면 중산층은 복지 혜택은 별로 받지 못한 채 세금만 많이 내고 있어 갈수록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미국에서 불경기 우려가 높아지자 휘발유 값을 비롯한 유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오월 일에 처음으로 배럴당 백 달러 아래로 떨어졌으며 미국 내 휘발유 값도 일주일 전 최고치보다 갤런당 십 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미국 경제가 불경기를 피하지 못할 것이란 우려가 가시화되자 유류 소비가 줄어들면서 기름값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오일과 육일 이틀 연속으로 오월 일에 처음으로 배럴당 백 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유월 십삼일에는 배럴당 백이십일 달러까지 치솟았다가 유월 말에도 백십이 달러에 머물렀지만 이달 오일에는 구십구 달러 오십 센트로 백 달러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값은 지난달 십일일에 전국 평균으로도 오 달러까지 넘었다가 칠월 육일 현재는 갤런당 사 달러 칠십팔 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일주일 전과 한 달 전보다 갤런당 구 센트 떨어진 겁니다. 하지만 캘리포니아는 여전히 육 달러 이십이 센트의 가장 비싼 기름값에 시달리고 있고 하와이, 알래스카, 네바다, 오레건, 워싱턴주, 일리노이 등은 오 달러대의 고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일원은 모두 오 달러 아래로 소폭 내려갔습니다. 워싱턴 디씨는 사 달러 구십육 센트, 메릴랜드는 사 달러 칠십이 센트, 버지니아는 사 달러 오십팔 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유가와 미국 내 휘발유 값이 내림세로 돌아선 것은 미국 경제가 불경기에 이미 빠졌거나 올해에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불경기 우려가 깊어지면 유류 수요가 급감해 기름값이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미국 내 휘발유 수요는 유월 이십사일자 사 주 평균으로 하루 평균 팔백구십삼만 배럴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일 년 전보다 이 점 육 퍼센트나 줄어든 것이어서 유가 하락으로 이어진 걸로 분석됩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가격을 추적하고 있는 가스버디는 국제유가가 백 달러 아래로 내려가면 미국 내 휘발유 값은 갤런당 사십 내지 육십 센트나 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국제유가가 백 달러 아래로 떨어졌어도 주유소 가스펌프에서 미국민 소비자들이 휘발유값 인하를 실감하는 데는 수일, 수주가 걸릴 것으로 가스버디는 지적했습니다. 고유가가 진정되면 고물가를 낮추는 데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지만 불경기 우려가 깊어지고 있는 데 따른 것이어서 미국민들의 삼중고는 장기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유미입니다.
미국에서 직원을 구하려는 잡 오프닝이 오월에도 천백삼십만 개로 소폭 줄어들었으나 구직자 오백구십오만 명에 비해 두 배나 남아돌아 고용시장이 아직도 이례적으로 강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직자들은 사백삼십만 명으로 여전히 많은 반면 해고자들이 백사십만 명으로 소폭 늘기 시작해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는 고용시장이 최근의 악재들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강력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 열린 일자리는 오월에 천백삼십만 개로 집계됐다고 연방노동부가 밝혔습니다. 이는 최고치였던 삼월에 천백구십만 개와 사월에 천백칠십만 개에서 두 달 연속 줄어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 천백삼십만 개는 취업하려는 구직자 오백구십오만 명보다 두 배나 많은 수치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미국 내 일자리는 구직자들을 모두 채용하고도 오백삼십오만 개나 남아도는 셈이어서 매우 타이트한 고용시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더 많은 임금과 더 나은 베네핏을 위해 일터를 옮기는 이직자들도 오월에 사백삼십만 명으로 소폭 줄었습니다. 이직자들은 지난해 십일월 사백오십만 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했다가 증감을 반복하고 있으나 여전히 매우 큰 규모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만 해고 사태가 늘기 시작해 미국의 고용시장을 뒤흔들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미 업체들은 오월에 백사십만 명을 해고해 전달에 백삼십만 명보다 소폭 늘렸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선 테크 업종에서 감원 태풍이 시작된 데 이어 증시 폭락과 실적 부진으로 월가에서 대규모 해고 사태를 이르면 칠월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여 대량 감원이 현실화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국의 고용은 워낙 오랫동안 매우 강력한 시장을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대량 감원 태풍이 불고 실업률이 급등하는 일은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쉰세 명의 경제 분석가들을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 미국의 실업률은 현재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올 연말에는 삼 점 구 퍼센트, 내년 말에는 사 점 육 퍼센트로 올라가는 데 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이 세계 이 차 대전 이래 겪었던 열두 번의 불경기에서 마이너스 성장 속에 실업률이 십 퍼센트 안팎으로 급등했고 오 퍼센트 아래 그친 적이 없었다며 처음 보는 고용시장이 전개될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미국민들은 일자리만 안정되면 그만큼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 등 삼중고에도 돈을 쓸 것이므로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소비 지출이 급락하지 않아 가볍고도 짧은 불경기로 선방해낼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은 기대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공직자 십 년 근무 후 학자 융자금을 손쉽게 탕감받을 수 있게 하는 등 student loan 규정을 대폭 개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만 달러씩 학자 융자금을 탕감하겠다는 방안은 아직도 확정 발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학자 융자금을 빚지고 있는 사천삼백만 명이 고대하고 있을 바이든 행정부의 일만 달러 탕감안이 최종 발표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규정 개선안만 제시됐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학자 융자금 시행 규정을 대폭 개선한다는 방안을 제안하고 한 달간의 의견 수렴에 들어갔으며 개정 절차를 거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이전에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개선안은 첫째, 공무원과 경찰, 소방관, 비영리 기관 등 공직자로서 십 년 근무한 후 남은 학자 융자금을 손쉽게 탕감받을 수 있게 개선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는 십 년의 공직 근무 기간에서 학자 융자금을 상환 유예받았거나 디폴트로 제대로 납부하지 못한 기간을 제외함으로써 상당수가 피해를 입어왔는데 이를 모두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럴 경우 공직자나 비영리 봉사기관에서 십 년 근무한 후에는 도중에 문제된 기간에 상관없이 남은 학자융자금을 손쉽게 탕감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둘째, 대학 측의 사기 행위로 피해 입은 학생들의 학자 융자금은 그 빚을 취소시켜 주기로 했습니다. 일부 영리 사립대학들은 학생들을 속여 학자 융자금을 받게 해줬다가 제재 조치를 받거나 아예 문을 닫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경우 사기에 의한 융자임에도 빚으로 남아 학생들은 이중 피해를 입어왔습니다.
셋째, 현재와 같은 학자 융자금의 매달 상환을 유예받았거나 디폴트 됐을 때에는 그 기간 동안 이자를 축적해 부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행정부의 학자 융자금 시행 규정 대폭 개선 소식에도 탕감안이 아직도 확정 발표되지 않자 실망과 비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당초 사천삼백만 명의 학자 융자금 이용자들에 대해 일 인당 일만 달러씩 일괄 탕감하는 방안을 사실상 확정하고 대학 졸업 시즌에 발표하려 했다가 총기 난사 사건이 터지는 바람에 연기한 것으로 보도됐지만 이번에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러나 현재의 상환 유예가 팔월 삼십일일 끝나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일만 달러 일괄 탕감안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일만 달러씩 학자 융자금을 일괄 탕감해주면 삼천이백십억 달러가 소요되지만 사천삼백만 명의 삼분의 일은 학자 융자금 빚을 전면 없앨 수 있게 되고 나머지도 현재 잔액에서 일만 달러씩 없어지기 때문에 상환 부담을 대폭 줄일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삼백만 명은 학자 융자금 밸런스가 현재 십만 달러를 넘고 있어 부담을 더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진영의 척 슈머 상원 대표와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 등은 일만 달러 탕감으로는 부족하며 오만 달러씩 탕감해야 한다고 촉구해왔습니다. 반면 공화당 진영에서는 일만 달러씩 탕감해주면 이미 학자 융자금을 갚은 사람들과 덜 받은 사람, 아예 대학에 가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익을 주지 않는 셈이어서 형평성에 큰 문제가 생긴다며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
미국에서 오미크론의 두 가지 하위 변이들인 비에이 파이브와 비에이 포가 신규 감염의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는 지배종으로 올라섰으나 이에 대응할 새 백신은 시월에나 가능해 때를 놓치지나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위 변이들의 위험성, 치명성은 크게 낮기 때문인 듯 미국민들의 육십육 퍼센트는 일상으로 복귀하고 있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미국에서 기승을 부려온 오미크론이 밀려나고 두 가지 하위 변이들인 비에이 파이브와 비에이 포가 신규 감염의 칠십 퍼센트나 차지해 지배종이 확실하게 바뀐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씨디씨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는 칠월 이일에 끝난 주간에 미국 내 신규 감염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지배종이 바뀐 것으로 밝혔습니다. 현재 미국 내 신규 감염자의 오십사 퍼센트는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인 비에이 파이브가 차지하고 있으며 십육 점 오 퍼센트는 비에이 포로 나타났다고 씨디씨는 밝혔습니다. 오미크론의 두 가지 하위 변이들은 비에이 파이브와 비에이 포를 합하면 칠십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
일주일 전인 유월 이십오일에 끝난 주간에는 비에이포와 비에이파이브를 합해 오십이 퍼센트로 우세종으로 선언됐는데 한 주간에 이십 포인트 가까이 급증한 겁니다. 우세종이 바뀌었을 때인 유월 말에 미국 내 신규 감염자의 삼십육 점 육 퍼센트는 비에이파이브이고 십오 점 칠 퍼센트는 비에이포로 이들 두 하위 변이를 합하면 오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씨디씨는 오미크론은 이미 석 달 전부터 밀려나기 시작했으며 남아공에서 발견된 지 육 개월도 채 되지 않은 하위 변이들인 비에이포와 비에이파이브가 미국에서도 우세종에 올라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새로운 우세종이 된 비에이포와 비에이파이브라는 하위 변이들에는 기존의 백신을 부스터 접종하는 것만으로는 미흡해 새로 개발한 양가 백신으로 대응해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에프디에이 외부 자문위원회는 이미 지난달 이십팔일 회의에서 십구 대 이라는 압도적 차이로 새 백신을 긴급 사용하도록 승인할 것을 미리 권고하는 이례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에 앞서 모더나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해선 오리지널과 오미크론, 비에이포와 비에이파이브 등 하위 변이들까지 동시에 대응하고 면역 효과는 일 점 칠오 배 높은 새 백신을 개발했다며 긴급 사용을 승인해달라고 신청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올 가을과 겨울에 다시 확산될 수 있다고 보고 여러 변이들에 동시 대응하는 새 백신을 대규모로 접종시켜 최악의 사태를 막겠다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이자와 모더나는 새 백신을 시월에나 미국민들에게 대규모로 접종하도록 배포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혀 때가 늦어지지 않을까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화이자는 새 백신을 시월 초에 본격 배포할 수 있다고 밝혔으며 모더나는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가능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다만 오미크론 하위 변이들은 치명성, 위험성이 오미크론을 포함한 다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비해 약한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인 듯 에이피통신이 육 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 미국민들의 육십육 퍼센트나 코로나 사태 이전의 일상으로 복귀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아직 코로나 사태 이전과는 다르다며 우려하는 미국민 여론은 삼십사 퍼센트로 이 대 일의 비율로 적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